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오늘은 AFK 새로운 여정 오우거 꿈의 세계 무한난이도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보시는 것처럼 142 billion이 현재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142 billion은 매우 높은 수치고요. 140이 넘는 수치가 가장 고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은 두 가지 이야기를 하나 드릴 건데, 첫 번째는 쌍둥이에 관련된 주문석에 관련된 이야기고요. 두 번째는 주문석 중에서 우리가 탁월로 업그레이드를 할 만한 것, 그리고 업그레이드 하면은 어느 정도의 수치가 달라지는지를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일단 6가지 덱을 먼저 보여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지금 6가지 덱이 쭉 되어 있는데, 두 번째 덱 같은 경우에는 원래 하라크가 있는 덱을 쳤었는데 제가 쳐보니까 조금 하라크 덱은 랜덤성이 있어요. 그런데 팔라모르가 들어가고 하라크가 없는 덱을 두 번째 덱으로 넣어주니까 꽤 안정성이 있게 괜찮은 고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세 번째 티스니아와 하라크가 있는 덱이 있기 때문에 저 덱으로 하라크 덱은 대체를 하도록 하고, 두 번째 여러분들이 팔라모르를 사용하는 조금 더 맞추기 쉬운 덱을 추가해 놨어요. 첫 번째 덱이 가장 중요한데요. 계속해서 첫 번째 덱 같은 경우에는 어떤 주문석을 사용해 주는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루보미르가 선지자 탁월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쳐봤을 때 일단 독수리하고 요술이 쌍둥이에 어떤 것이 들어갔는지에 따라서 조금 고점이 달라졌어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첫 번째 덱 자체가 일단 변동성이 큽니다. 그런데 요술을 사용해줬을 때가 변동성이 조금 더 많이 크고요. 고점이 가장 높게 나온 건 요술이 나왔어요. 그런데 거의 잘 안 나왔습니다. 제가 실제로 저는 쳐본 경우가 없고 다른 확인한 값들 중에서 요술을 사용했을 때 고점이 나온 게 있을 뿐이지 요술보다는 조금 더 안정성이 있다라고 알려져 있고, 제가 쳐봤을 때도 실제로 그러한 게 독수리를 사용했을 때가 훨씬 괜찮았어요. 그래서 쌍둥이 같은 경우에는 아직 탁월을 올려주기가 좀 애매한 것 같습니다. 현재 저 같은 경우에는 루보미르가 탁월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스모키, 플루스토는 소생과 요술이라는 두 개의 주문석이 거의 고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하나씩 올려보면서 좀 쳐볼 생각이거든요. 기회 자체도 아직 한 7번 정도가 남아있고, 이 7번 자체를 이제 값들을 올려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점 덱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으니까, 지금 현재 루보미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지금 탁월이 이미 되어 있죠.
이 꽃은 영원한
이 상태에서 스모키로 들어가 스모키의 소생을 탁월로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봐,
황폐한 영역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여기 색깔이 비슷해서 오른쪽에 있는 의사를 올리면 안 되고요.
조심하라고.
소생을 올리시고, 나중에 의사가 쓰이는 경우도 아마 있긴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신경 쓰지 않고 이렇게 재련을 아래 3개 해서 3개를 소생을 올려주고요. 그 다음 플러스토도 올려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술인 상태에서 들어가서 요술이죠.
정말 진짜 같군.
이렇게 3개를 올려놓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 상태로 테스트를 조금 더 한 7번 정도 남은 기회를 다 쳐볼까요? 들어가서 쌍둥이가 현재 독수리가 아마 아닐 텐데, 그죠? 일단 독수리부터 3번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류를 실험하기 위해서 <laughs> 종류별로 거의 다 가지고 있는데 독수리인 상태로 쳐보도록 할게요. 꿈의 세계 들어가서 자, 가장 높은 고점이 나왔던 142 billion 여기 있죠. 요 덱인데요. 현재 값들은 47, 26, 60 한 요 정도가 나왔죠. 근데 여기서 지정 같은 경우에도 플루스토를 제가 지난주에는 요 안쪽에, 그러니까 플루스토가 대칭이 돼서 쉴드가 생기게 해주는 것을 고점 덱으로 만들어서 제공을 했거든요. 여전히 그렇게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명 레벨이 좀 낮거나 진화 정도 낮으시다면 이렇게 왼쪽으로 한 칸 옮기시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제가 이번에 테스트할 거는 가장 오른쪽 끝으로 놔서 하는 값들을 좀 테스트를 할 거고, 그렇게 나와 있는 값들이 고점 덱으로 나와 있는 경우들도 있어서 이렇게 둘 다 가능합니다. 둘 다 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상태로 try를 해볼 거고요. 지금 소생 탁월되어 있고, 그 다음에 요술 탁월되어 있고요. 선지자 탁월되어 있는 이 탁월이 3개인 상태로 들어갈게요. 샤키르 같은 경우는 급속을 좀 관리해주고, 그 다음에 쌍둥이도 급속을 좀 관리해주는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이 꼬일까봐 그 친구들은 넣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확실히 이게 왔다 갔다 하는 랜덤성이 좀 있기 때문에 여러 번을 쳐봐야 돼요. 테스트를 해보는 거를 독수리로 원래 쳤던 게 142라는 고점이기 때문에 독수리로 전부 다 테스트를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중간에 고점이 나오면은 요술로 바꿔서 테스트도 해보겠습니다. 오히려 128까지 지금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이게 랜덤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좀 안정적으로 내는 수치를 하려면 한 10번 정도의 기회는 갖고 있는 상태에서 쳐보시는 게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3번을 쳤는데 3번 친 상태에서 130이 안 나왔죠. 그럼 나머지 4번 정도는 제가 오늘 독수리로 많이 쳤기 때문에 요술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술로 쳤을 때 한 145 billion 정도까지 나오는 것을 확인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 하나에 최대한 많은 비교군과 뭐 덱들 그리고 탁월까지도 한번 담아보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으니까 요 4번 정도를 더 요술로 쳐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쌍둥이가 요술인 상태예요.
이 희열을 진실이라고 생각.
132. 수치 자체는 요술이든 독수리든 거의 비슷하게 나온다는 이야기가 많은데, 제가 확인한 바로는 요술이 조금 더 안정성이 떨어진다, 독수리가 좀 더 낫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거든요.
이 희열을 진실이라고 생각.
133. 오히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요술이 조금 더 안정성이 높네요. 여기서 132. 오히려 요술이 130대로 안정성이 있게 나오는데 기회는 단 한 번 남았고 마지막 한 번의 기회를 독수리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만약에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저는 고점을 랜덤성이 있는 상태라 못 뽑긴 했지만 여러분들은 만들어서 써볼 수도 있고 아니면 굳이 루보미르 말고는 만들 필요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쓰셔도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오늘 오히려 이제 한 주 더 지나보고 기회가 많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제가 여러 번 돌리고 이번보다 더 고점이 나오는지를 테스트해 보면 되겠죠. 다시 독수리로 돌아온 상태로 마지막 한 번을 치면은 아, 고점을 다행히 뚫었습니다. 네, 독수리로. 야, 바꾸고 이거 안 올라갔으면은 마음이 아플 뻔 했는데, 네, 144 billion 지금 나와 있는 상태 보이시죠? 일단 상세 정보를 한번 볼까요? 아까 처음에 봤던 값들을 보면 그거와 비교를 해볼 필요가 있어요. 지금 보면 플루스토 6만 정도였는데 6만보다 좀 더 올라갔죠? 그리고 스모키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27,000 정도인 거 보니까 48,000, 27,000. 한번 안에 들어가서 142 billion일 때를 한번 볼게요. 보면은 막 변동폭이 129, 128까지도 떨어졌으니까 거의 변동폭이 20 billion에 육박하는 정도라 뭐 굉장히 차이가 크다고 볼 수 있어요. 여기서 수치를 보면 여기 26,000인데 한 27,000 정도 올라갔고 62,000 정도 올라갔고 48,000 정도 올라갔으니까 플루스토의 요술이 탁월을 해준다고 하면은 조금 더 효과가 좋고 스모키는 뭐 굳이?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그죠? 사실상 이게 27,000 정도이기 때문에 루미르는 원래 그대로였고 플루스토 같은 경우가 좀 효과가 크네요. 지금 60,500이었는데 여기 보시면 62,000까지 올라가니까요. 그 다음에 요것도 스모키가 올라가긴 했지만 사실상 뭐 300 밀리언 정도가 올라간 거라 그렇게 유의미한 수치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두 번째로 맞추신다면 플루스토를 탁월로 맞추시는 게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해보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독수리로 치시는 게 저는 나을 것 같아요. 위에다가 RNG라고 써놨는데 RNG라고 쓰는 부분에 제가 계속 아 이거 그러니까 그 독수리가 이글이 좀 더 낫다라는 부분을 쓸까 말까 고민을 했어요. 원래는 써놨었는데 그 다음으로 올라온 해외 자료들을 보니까 145 billion 나온 게 전부 다 요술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러면은 <laughs> 이거에 더 낫다라고 말할 수 있는가라는 생각에 제가 직접 이제 영상을 켜고 실험을 해보는 영상을 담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으로 두 가지를 보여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되 제가 볼 때는 제 경험상 독수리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부터 이제 아날리티카 외에도 야팔라의 지금 마크가 옆에 추가가 됐죠. 그래서 야팔라 분들하고도 뭐 좋은 협업 관계를 맺기로 해서 네, 그분들의 제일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도 그래서 두 가지 사이트에 전부 다 여러분들께 필요한 정보들을 네, 올릴 수 있도록 좀 노력하겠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좀 영어가 섞여 있는 점 이해 좀 해주시면은 네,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악령쿤이었습니다.